안녕하세요, 젤라입니다. 지금은 제가 포항에 와 있고요. 되게 큰 프로젝트의 촬영을 하려고 이제 제가 MC 겸 기획자 겸 먼저 와 있어요. 촬영은 내일부터 시작이고 사전 답사를 하루 전부터 좀 해보려고 이것저것 동선 체크하고 대본 리딩하고 의상 체크하고 지금 방 숙소를 확인했는데 여기서 헤어 메이크업까지 다 해야 되는데 너무 좁고 스태프분들이 다 너무 옹기종기 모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좀 지금 시국이 안 좋다 보니 큰 데로 빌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헤어 메이크업하고 대기도 하고 휴식도 하고 잠 여기서 자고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여기 혁이님이 빵꾸난 바지를 입고 <laughs> 계시고 이렇게 진짜로 팔 딱 하나, 팔 양쪽 혁이님이 벌리면은 닿을 정도의 그런 숙소여가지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요.
안녕.
앞에 바다도 있고. 이게 놀러 온 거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쵸? 그게 아니라 헤어 메이크업 팀 분들도 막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막 짐도 풀어놔야 되고 하니까 일단 엄청 비싸요. 성수기라 또 당일 예약이라 엄청 비쌌어. 근데 또 여러분들을 위한 정말 재밌고 심장 쫄깃하고 막 설레임 뿜뿜하는 그런 영상을 제작을 하다 보니 또 큰 돈도 많이 들어갔고 오늘 자고 내일부터 여러분들의 약간 그 메마른 그런 설레임을 좀 채워드릴 수 있는 그러면서 좀 화끈화끈한 그런 영상을 준비 중이고요. 저는 육아를 지금 로이랑 로아랑 육아를 하고 지금 사실 쩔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 자고 배가 너무 고픈데 편의점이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자고 내일 7시에 준비가 시작되니까 내일 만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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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본 촬영 들어가기 전에 리허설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젤라 파이팅. 정말 파이팅. 간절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잘할 거예요, 우리 젤라는.
안녕하세요. 젤라하우스에 오신 싱글 남녀 여러분 환영합니다. 전 여러분을 초대한 로맨스집의 젤라입니다.
네, 젤라님 오프닝 시작할게요.
여러분 파티는 즐거우셨나요? 하면서 이 친구들한테 말 걸듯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좀 스몰 토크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뭐 오늘 게임 어땠는지, 누가 이겼는지.
아, 네.
아직 팀은 드리는 게 아니고 이름을 먼저 말하는데 그거를 이제 이 친구가 여기 서자마자
<laughs>
네.
젤라님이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어요.
네.
떨리긴 하죠, 솔직히.
떨리는 것보다 지금 잘해야 돼라는 게 저만 로봇 같을 수 없잖아요.
<laughs>
다른 분들 막 다 리얼인데 막 설레 막 이러는데 저만 누구누구 씨 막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지금 그걸 안 하고 싶은데 머리가 조금 아직 아파. 화이팅!
오늘 머리가 또 아침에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 부상투혼입니다.
괜찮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젤라님 이제 1차 리허설 끝내고 지금 헤매 받기 전에 숙소 와서 좀 쉬고 있어요. 어제 그 좀 쓰기 불편한 숙소 쓰다가 오늘 이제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 거기 있었으면 안 될 뻔했어.
와, 거기 있었어요.
다행이야. 다행이야.
<laughs>
거기서 헤매 어떻게 해, 이 상황에.
그러니까 안 되지.
안 되지.
그래서 여기 되게 좋은 숙소로 오늘 들어왔습니다.
도현님, 종범님,
정말 다행이에요.
지훈님, 병찬님,
열일 중인 로아 엄마.
지훈님, 포켓몬스터 지우, 포켓몬스터 지우.
파이팅!
너무 빨리 회복하신 거 아니에요? 회복력.
아, 아픈 거요?
미친 회복력. 어.
오늘 아침에 한 판 아팠다가 지금 다시 회복했어요.
응. 어떡해?
이따 병원에 한번 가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런 거래요?
스트레스가 반복적으로 내 스트레스성 호르몬이 올라가면 그렇게 된대요.
응, 응,
근데 아직 원인을 사실 제대로 된 걸 못 찾아서 저희 대학병원 갔을 때는 괜찮다 그러셨거든요.
응,
그래서 이제 퇴원시켜 주신 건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심장 수치 먼저 확인해보고. 근데 저는 신경을 그렇게 많이 안 쓴다 생각했는데 저 무의식 중에 쓰고 있었나 봐요.
음. 완전 깔끔한 칼단발이면 그 선글라스 그냥 머리에 쏙 얹어도 예쁠.
아, 네. 네, 혹시나 이렇게 툭 얹었는데 머리 띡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laughs> 로아는 그래도 엄마 없이 잘 자.
네. 그리고 요즘에는 조금 떨어질 때 조금 삐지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떨어지는 것도 잘 하고 엄마 일하고 올게 그러면은 응 이러고 가끔은 자기 TV 보냐고 바빠서 TV 보거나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빨리 가라고 쳐다도 안 보고 이렇게 아니에요.
귀여워. 어머, 귀여워.
그럼 그때 호다닥 나가버려.
네.
그래, 엄마 돈 벌어올게.
약간 진짜 돈 벌어오라는 식으로 쳐다도 안 봐가지고. 제가 엊그저께 응급실에서 남편한테 제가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야, 로아 대학교 때까지 돈 다 쓰지 말고 대학교만 좀 보내달라고 이랬대요.
어,
너무 속상해.
저 그게 기억이
기억이 안 나요?
마음 아파.
안 나요.
아,
근데 효기가 그때부터 막 펑펑 우는 거예요, 계속. 왜 울었어?
너무 슬퍼.
물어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진짜 찐 엄마다.
그리고 나중에 좀 정신 차렸을 때는 내가 이렇게 돈 벌어서 못 쓰고 죽을 수 없어. 다 쓰고 너 좋은 일 시킬 수 없어. 막 이러면서 그랬대요.
너 좋은 일.
아, 근데 너무 슬퍼요.
그니까요.
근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너무 아프니까 아 진짜 그냥 여기서 그냥 이 고통을 끝내고 싶어 이건데 나중에 조금 정신 차리니까 안 돼. 그래도 로아가 너무 애기라서
로아 생각.
음.
안 돼.
지금 몇 살이에요?
버텨야 돼. 3살이에요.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 되게 개인주의 성향이 강했던 사람인데 애기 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출산하고 나니까. 효인님 왜 편한 소파에 안 앉으시고?
아, 예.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구상해.
그러면 내가 이상한 사람 같잖아.
아니, 그냥 대기하는 것 뿐이야.
편하게 앉아있네.
나만 편하게 있어도
굉장히 편한 상태예요, 지금. 여행도 연애도, 여행도 연애도.
Run up the tab like a track meet. Take out the gals, put the gals in the backseat.
젤라하우스에 오신 싱글 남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젤라하우스에 오신 싱글 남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맛있어.
당 떨어지지 않아요? 계속?
당요?
말 많이 해야 되니까.
아, 네. 근데 또 낯서니까 저 약간 낯가리거든요, 처음에.
아, 진짜요?
네, 사람 만나면. 근데 낯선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아, 그쵸.
낯가려가지고 진짜 큰일 났어요.
음.
텐션이 안 올라와요. 동민 실장님은 잘생겨서 그런지 좀 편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처음부터 편했어요. 처음 뵀을 때부터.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laughs> 정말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죠?
야, 어, 갑자기 세련.
그리고 너무 자연스러워, 이거.
<laughs>
더 세련.
우리 진짜 이렇게 셋이 팀 해야 되겠다. 큰일 나요.
이렇게 모아주셔서 감사해요, 또.
아, 또
진짜로요.
진짜 너무 재밌는 팀.
한 번 또 모이셔야 돼요. <laughs>
쿠션,
언제든지,
네, 쿠션, 네.
쿠션. 너무 좋아요.
언제든지. 저 스케줄 다 취소하고 왔어요, 저도.
아, 정말요?
네, 다 돌렸어요.
저 밀었어요.
아, 너무 감사해요.
이거 다 넘기네.
무슨 소리예요? 근데 지금.
저는 둘 다 예뻐요.
둘 다 예뻐요.
네, 어울리는 걸로 해주세요.
골라주세요. <laughs> 다
골라주세요.
뭐를?
이뻐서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거랑
음.
이거.
아, 난 못하겠다. 뭔가 착장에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게 뭔가 세련된 느낌이 나긴 해.
착장이?
이것도 괜찮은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해 보여.
빅 쉐입도 예쁘죠?
음. 저 이거 예뻤어요.
아까, 그쵸?
빅 핑크.
빅. 네.
멋있어.
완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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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3박 4일 동안 답답했던 일상은 잠시 잊고 이곳 젤라하우스에서 준비한 로맨틱 서비스를 마음껏 즐겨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제 진짜 본 촬영이 들어갑니다. 제가 더 떨리네요. 그렇지만 우리 젤라는 잘할 거예요. 파이팅. 어때요? 떨리시나요?
떨리지 않습니다. 저는 웬만해선 잘 떨지 않아요.
잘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거짓말이에요.
<laughs> 속으로 엄청 떨고 있지?
<laughs> 아니, 떠는 것보다 걱정이야. 내가 여기를 이렇게 많이 잘 준비해 주셨는데 나 때문에 오점이 생길까 봐.
아, 그런 부담 갖지 마.
그거 말고는 떨리진 않아. 그거 말고는
어쨌든 파이팅.
파이팅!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Rewind selector.
젤라하우스에 오신 걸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저는 젤라하우스의 로맨스 지배인 젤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패션이 완전 난의 복잡이네.
톤이 바뀌었어요.
근데 되게 약간 살짝 광 같은 게 있나
어떤
뭔가 톤이.
봐요.
제 톤이요?
아니요, 이 톤이요.
아, 이거는 두 번째 거여서 실장님 드린 거 아마 1번일 거예요, 컬러.
나 얼굴.
맞나?
아, 톤이 더 예뻐요.
2번? 2번인가? 아, 그래요?
저 되게 건성이라서 이렇게 살짝 글로 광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뭔가 이렇게 봐도 예쁘다.
진짜.
재영이 이번에 너무 그게 서핑하시는 분들이 테스트 해준다고 바르고 다 같이 서핑 들어갔는데 물에도 너무 안 지워지고 버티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고.
그니까. 아, 오. 어, 맞아. 인스타에도 한번 그런 거 올리시지 않았어요? 응.
에에에에에에.
너무 예쁘다. 엄청.
현지 방금 약간 soulless였는데?
아니야,
너무 예쁘다.
진짜거든. <laughs> 진짜 예쁘다고 한 거거든.
뭔가 감독님 포스가 나요. 저희는 또 두 번째 촬영 중인 장소로 갑니다.
나머지 팀은 이 위에 루프탑에 있어서 한번 보러 갈게요. 내가 막 설레요. 대리 설레임 대박이야.
저는
귀엽죠? 너무 예뻐. 저 베르사체를 준비해달라고, 아니, 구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마침 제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예쁜데.
다 예뻐요.
그니까요. 다 예쁜 것만 갖고 오면 어떡해요. 못 고르겠어요.
나야? 나야?
다 예쁜 거만 갖고 오면 어떡해.
<laughs> 진짜 더 어려워졌어. 네, 하나 더 할 건데요.
네. 아, 큰일 났다.
이거랑 진짜 어렵죠. 이거랑
네.
이 얇은 거.
하티니까 이거?
이거?
네.
제 픽은 약간 이거에 가까워요.
어, 그럼 그거. <laughs> 다행이다.
짧은 게 이거예요.
아, 비슷한 듯 너무 달라.
좀 짧은 것도 있어요?
더 짧은 거? 이거. 근데 뭔가 이게 더 화려해가지고 이렇게 치렁치렁하게.
이게
진짜 아까 바닷가는 근데 되게 분위기 진짜 좋았어.
되게 좋았어.
응.
되게 예쁘게 봤어. 엄청 라라랜드 색깔이었어.
거기는 카메라가 없었으면 진짜 설레일 수밖에 없는.
음. So gorgeous. 저 뒤에 막 너구리 있고 막.
요즘 이런 게 힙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뒤에 막 <laughs>
여기 LA.
LA.
농장 배경인데 나 혼자 힙하고.
한인마트 다녀오셨어.
한인마트 다녀오셨어.
30분이 또 밀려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좀 구경 좀 할까 봐 사진 좀 찍고 가서 못 들어나 한번 봐볼까.
첫인상은 진짜 솔직히 이거였다.
여기 채울게요.
앞으로는 절대 하지 말아요.
아니야. 하면서 더.
이제 한 번 했다. 이제 한 번.
그래도 나중에 갑자기 공중파 나가겠다.
난 이 길이 맞는 것 같아.
이 길이 내 길이라면.
요거 해서 하고 이거 한번 해. 막 장난 아니시네.
진짜 무슨 게임이에요?
격한 게임이요.
밀어내기 이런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아니 참호격투 아니야? 참호격투?
오늘 마지막 컷. 파이팅.
네, 젤라님 여기 아래 계십니다.
선배님 그 아까 전처럼
혹시 좀 친해진 분이 있나요?
아니 아까 우리가 여기 있었잖아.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잘해 잘해 잘해. 뭐야 뭐야.
대박.
빨리 빨리.
왜 이렇게 잘해?
여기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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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언니 난리 났어.
야! 야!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최종 발표할게요. 여자팀 34개, 남자팀 23개.
제가 준비한 선물과 게임은 마음에 드셨나요?
네! 생각해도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림 씨 써니와 주연 씨 총 2명입니다.